더나은설비 이현수입니다. 저희 오늘, 저희가 아니네요. 오늘은 혼자 좀 작업을 하게 됐고, 이제 같이 일하시는 분도 너무 바쁘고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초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 혼자 왔습니다. 오늘은 이 공간에 이제 조립식 화장실, 변기와 샤워부스가 붙어있는 이제 화장실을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화장실을 만들 수가 없는 게 이제 변기의 하수구가 관건이거든요, 설비에. 근데 변기의 하수구가 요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밖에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이 하수구, 이게 100mm 파이프가 이제 변기 하수구인데, 요거를 연장을 해서 저 안쪽으로 인입을 시킨 다음에 이쪽에 이제 샤워부스와 변기 겸용으로 된 조립식 화장실을 이제 만들 거예요. 그래서 100mm 파이프, 뭐 기타 등등 다 준비를 했고, 이제 이쪽 벽에서 약 10cm 정도를 띄워 가지고 우리가 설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 안쪽에 이제 장이 들어간다 하셔가지고, 그리고 저 바깥쪽에 이제 온수기랑 이제 수도꼭지, 뭐 이쪽에 이제 싱크대가 들어간다 하셨고, 세탁기가 들어간다 하셔가지고 그쪽 수도와 하수구를 같이 만들어 드리는 작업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예, 지금부터 오늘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오늘 준비한 발판인데 얘는 엄청 높아요. 여기 300이에요, 높이가. 근데 왜 이렇게 높게 준비를 했냐? 이제 100mm 파이프가 이제 외경이 100mm가 아니기도 하고, 여기서 보였을 땐 그냥 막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밑에 보면 요만하게 턱이 있어요. 요만하게 턱이 있어가지고 그 위로 이제 100mm 파이프가 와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뚫어도 한 요 정도. 근데 100mm 파이프 높이만 계산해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변기가 설치가 되려 그러면 이제 엘보를 써서 정심을 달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 엘보 높이까지 이제 신경 쓴 부분입니다. 아, 이거 되게 무겁네, 씨. 이거 트레이도 무거워가지고, 씨. 어차, 좋았어. 일단 최종적인 모양은 이렇게 나와야 돼요. 저쪽에 이제 변기에 하수가 나올 거고, 여기가 이렇게 이제 부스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직소를 이용해서 크게 따줍니다.
이 뒤쪽은 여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이제 변기 하수구를 일로 인입을 시킨 다음에 이제 오수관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나중에 타일 들어온다는 걸 <laughs> 타일 사장님 금방 오셔가지고 그때 알았어요. 아마 타일 사장님 없었으면 아마 또 하지 않았을까. 여기 이제 육가 자리를 하나 만들어 드리고, 여기 하수구는 이제 됐고, 저 조금 있다가 여기다가 이제 온수기 달 거고, 저 안쪽에 이제 수도, 하수관 쪽 이제 마저 하고 이제 수도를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하수구는 일로 이렇게 인입을 시켰습니다. 여기가 이제 샤워부스의 하수구 변기 이렇게 쭉 가서 이쪽에 이제 싱크대랑 이제 세탁기 이따 연장해 드릴 거예요. 하수구 작업을 드디어 마무리했습니다. 와, 이거 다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이쪽으로 변기관, 하수관이 들어와가지고 이 변기, 이 바닥 트레이에 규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딱 맞춰야 돼요. 이 100mm 관에. 안 그러면은 못 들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야, 이거 맞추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수구 이 안쪽에도 이 바닥 배수관에 연결을 했고요. 이쪽은 이제 싱크대가 들어와요. 저쪽은 세탁기, 드럼 세탁기가 들어온다 그래서 이렇게 노출 배관이라 그러잖아요. 하수구를 어디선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연장을 한다. 이제 땅을 파가지고 안에 들어간 매립이고, 이렇게 눈에 보이게끔 되는 게 이제 노출 배관이라 그러는데, 그럴 경우는 세탁기는 드럼 세탁기를 써야 돼요. 웬만하면 저렇게 배수관이 바닥에서부터 좀 높을 경우 통돌이 세탁기 같은 경우는 배수가 잘 안 돼요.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돼. 경보가 들어온다고 하기 때문에 가급적 비싸도 이제 드럼 세탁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수도 작업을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네, 작업 드디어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이제 깜깜해졌어. 진짜 점심때 와가지고 8시 반이네요. 아이씨. 이제 물을 다 흘려보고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다 테스트를 한 다음에 이쪽은 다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틈새는 우리가 한 번 더 와가지고 이게 변기랑 부스 설치할 건데 그래도 그 사이에 구들하고 이렇게 해드렸고, 자 보자. 이제 옆에, 야, 여기가 이제 외벽. 내일 이제 여기 방통 칩니다. 그래서 물 새는지를 확실하게 봐야 돼요. 물 안 새고 잘 되는 거 확인했고, 정화조가 코앞에 있어가지고 아주 물 떨어지는 소리 아주 확실하게 납니다. 그리고 온수기 잘 걸렸고 물을 새는 데가 없고, 나중에 와가지고 우리가 코드를 이 판넬 구멍 내가지고 이쪽으로 뺄 거예요. 오늘은 여기 선 작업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제 조립식 화장실 설치할 때 한 번 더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1부 여기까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드디어 오늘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이게 양변기 달려있는 조립식 화장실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고요. 이제 가로가 1m 20cm, 이제 세로가 1m. 근데 아무래도 하나를 밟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30cm를 발판은 더 크게 만듭니다. 더군다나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오수관, 그러니까 100mm 파이프를 이 안에 넣었었어야 되기 때문에 높이가 상당해요. 저게 30cm고 이게 너무 높다 보니까 불편하실 것 같아서 이제 보조로 계단을 하나 더 만들어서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크게 불편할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 이제 휴지 없는 쪽, 여기 선반 그대로 있고 조명과 환풍기는 여기 스위치를 통해서 이제 같이 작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변기 설치하는 샤워부스는 아마 처음으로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이제 중형 변기가 들어가요. 예, 난이도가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최상 정도? 우리가 하는 일 중엔 제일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변기 설치하고 샤워부스 조립하고 이거는 그냥 그저 그런데 이 오수관을 저 하얀 바닥 트레이의 규격에 맞게 설치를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고요. 그게 틀어지면은 바닥을 다시 뚫는다거나 해서 좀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작업이에요. 이쪽은 싱크대가 들어간다 그러고 이쪽은 빌트인 세탁기가 들어간다 그래서 수도랑 하수구 각각 하나씩 내드렸고요. 코드가 없어가지고 우리가 세탁기 하시라고 이쪽에서 그 전선 연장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하나 빼드렸습니다. 이제 물을 한번 틀어보면은 뜨거운 물이 잘 나와요. 저쪽 온수기를 가열이 다 돼가지고 온수기가 자, 이렇게 오늘 조립식 화장실 작업을 모두 마무리하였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한 번에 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에 걸쳐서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현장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건 상황을 봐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고, 테두리가 저도 처음 봤는데 블랙으로 포인트감 있게 만들었네요. 저 원래 all white인 줄 알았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이게 저희 검은색을 좋아해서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저희 열심히 작업하는 모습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안 꺼졌노? 좋았어.